우리 직원들 월급 목록 좀 다 한번 뽑아와봐.
전체요?
어, 전체. 카페 직원, 뷰티 직원 전부 다.
네.
관련 직원 전부 다.
네.
지금 웹툰 쪽 어때? 지금 애들 뭐 분위기 어때?
지금 뭐 열심히 하고 있어요. 분위기는 안 좋죠.
내 생각에 저기 구조조정은 필히 해야 될 문제라고 생각하거든.
네.
지금 수익이 안 나는 조직에 지금 많은 돈을 부을 수가 없어.
네.
사실은 뭐 내가 작년부터 원래는 너한테 계속 저 사업은 나는 냉정하게 그냥 접자라고 얘기를 많이 했었잖아. 내 생각에 구조조정을 무조건 해야 돼. 저 조직에 대한 거를. 애들 월급 목록이나 이런 거는 좀 다 뽑아서 나한테 줘.
네.
그래서 한번 다 파악해보고 과감하게 결단을 내려야 되지 않을까.
알겠습니다.
그래도 뭐 나는 항상 그렇게 생각해. 위기 속에 기회는 있다. 오히려 이 상황 속에서는 상훈이 개인적으로 봤을 때는 사실 너는 새로운 기회라고 난 생각을 하거든. 지금 유튜브를 또 하게 되면서 그걸로 또 새로운 수익을 창출하게 됐고, 그지? 근데 나 또한 이 웹툰 사업에 대한 거는 나는 냉정하게 살릴 수 있는 부분이 있다라고 하면 확실하게 이걸 좀 살릴 방법을 좀 찾아보겠지만 뭐 없다라고 하면 그거에 대한 결론도 좀 빨리 내야겠지? 일단 그래서 상훈이 너는 많은 고민을 안 했으면 좋겠어. 그냥 네가 할 수 있는 일만 최선을 다해서 했으면 좋겠다고 생각하거든. 너 그게 뭐라고 생각해?
일단 뭐 말씀하신 것처럼 유튜브 촬영도 열심히 해야 되는 건 맞고, 그 다음에 어, 지금 현재 어쨌든 일을 하고 있는 것들에 대해서 체크를 해야죠, 계속.
음. 웹툰 관련해서는 지금 무슨 일을 따오거나 뭘 벌리지 마. 아무것도 하지 마. 지금 새로운 일을 이 상황에서 또 따오거나 해서 뭐 일을 자꾸 만들면 그거는 더 복잡해지거든. 일단 내가 교통정리를 확실하기 전까지는 새로운 일은 아무것도 진행하지 않는 걸로 하고, 상훈이는 그냥 지금 유튜브만 해. 너는 유튜브만 해. 그게 내가 봤을 때 지금 가장 현명한 방법이야. 그리고 저 조직에 관해서는 간단한 인력 관리 정도만. 이건 내가 한국에 있는 대표님이랑도 얘기를 했거든. 오늘 아침에 내가 다 통화했어. 그래서 상훈이한테는 내가 이런 부분에서 좀 배려를 해줘야 된다 라고 얘기를 했기 때문에 지금 너는 유튜브만. 무슨 말 이해되지?
알겠습니다.
어, 그것만 하면 될 것 같아. 오히려 요거를 또 기회를 잘 살리면 너가 웹툰에서 벌던 그 월급보다 훨씬 더 많은 수익을 나 올릴 수 있을 거라 생각하거든. 지금 그렇게 되고 있잖아. 위기 속에 기회가 분명히 있는 거야. 좀 우울한 표정이나 이런 거 짓지 마.
아, 그래, 네.
어?
표정 관리하겠습니다.
땅 꺼질 것 같은 그런 표정 짓지 마. 나, 나 만나서 맨날 땅 꺼질 것 같이 맨날 뭐 지금 큰일 났습니다 맨날 이런 얘기하면 나도 진짜 그런 것 때문에 더 스트레스 받거든. 그래서 그냥 서로 웃으면서 이 위기도 웃으면서 넘기면 충분히 넘길 수 있다 생각하거든.
네.
디자인 잘했네. 이거 저 친구가 한 거지?
네, 이, 네, 이거랑 이거.
이거 이쁜데?
<laughs> Thấy em thiết kế đẹp.
Cảm ơn anh em.
Bây giờ em đang design cái này hả?
Dạ, design cái box này.
Ok. Ok, em làm thử nhá. 이 친구는 지금 뭐 디자인하고 있어?
지금 망고 판매 포스터 디자인하고 있어요.
아, 오케이.
네.
좋았어. 이 친구는 사진 찍고 이런 거 다시 디자인하는데 좀 특화되어 있는 것 같더라고.
네.
그래서 그런 쪽으로 좀 많이 주문을 하면 좋을 것 같고, 그 저 친구는 좀 상품 디자인 같은 거 잘하는 것 같아.
맞아요. 네.
Hi mọi người. 뽑고 있어?
네.
하... 지금 매달 총 지출이 얼마야? 이 웹툰 사업. 정확하게.
천오백만 원 정도 돼요.
정확하게. 베트남 돈으로.
제가 이게 뭐 달, 달마다 다르긴 한데 고정 지출에 대해서 좀 삼월 달에 나간 돈이 삼억 동 정도 됐어요. 그러니까 삼억 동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
더 많이 나간다는 어떤 것 때문에 그래?
더 많이 나간 달은 지금 보시는 것처럼 공과금 나간 거.
음, 공과금?
이번에 저희가 세 번, 세 달치를 한꺼번에 내기 때문에 임대료.
어, 그러면 나머지 달은?
네, 나머지 달은 아까 보시는 것처럼 삼천만, 아, 삼억 동 정도.
그 월급 목록 좀 줘봐.
네.
한번 뽑아줘봐. 한번 보자.
네.
그쵸? 야, 왜 목록에서 니 건 뺐어? 야, 니 거랑 비 거를 왜 뺏어 줘?
아, 제 것,
야, 이러면 내가 어떻게 알아?
담비 씨 것도 있습니다.
내가 지금 여기 왜 여섯 명밖에 없어?
담비 씨 것도 있어요. 여기 나머지 프리랜서들.
상훈이 거 어디 갔어?
아, 제 거는 빠져 있는데.
왜? 아까 포함돼 있었잖아.
아니, 그러니까 아까 포함 안 했어요.
아까 내용에 내가 관리자 포함돼 있는 거 내가 봤는데 그 왜 그 다른 문서를 주는데 나한테?
아, 그건 다른 문서예요. 그 문서 보셔도 되는데 그 문서에는 아직 업데이트가 제대로 안 돼 있어서 그래요.
어? 왜 제대로 안 됐어?
지금 <laughs> 저 혼자 저랑 담비 씨 두 명이서 다 하고 있어요, 지금.
야, 둘이서 이 작은 조직 그거 정리도 못해? 그 뭐 얼마 걸린다고?
정리 지금 하고 있습니다, 지금 어쨌든.
와, 세금까지 하면 진짜 많이 나가네.
네.
세금이 무슨 사십만 원이나 나가? 어?
한 사람당. 네.
단비 월급에? 거의 보자, 삼십, 사십만 원 아니라 삼십오만 원 정도 나가, 삼십육, 칠만 원 나가네? 세금만? 일단 그거 너 목록까지 다 뽑아서 난 정확하게 줘. 그래야지 내가 확인하지. 어?
네네.
정확하게 뽑아서 가져와, 상훈아. 내 책상에 올려놔. 사실 카페 쪽은 전혀 문제가 없거든? 카페 쪽은 자생할 수 있는 상황이라 전혀 문제 없고, 일단 코이뷰티 살리는 거 사실 큰 문제도 없어.
그렇죠.
사실 코이뷰티도. 왜냐면 고정급이 낮기 때문에.
네, 그렇죠.
지금 웹툰 쪽이 가장 큰 문제구만.
음, 웹툰 쪽은 제가 월급을 받아볼 수가 없어서.
웹툰은 마이너스니까. 보자. 앉아와봐.
네.
이 세로로 한 번에 좀 다 뽑아주면 좋을 것 같아.
네.
그리고 지금 사실 웹툰 사업이, 이 웹툰 산업 자체가 한국에서도 굉장히 어려워. 그래서 웹툰 한국 같은 경우도 해외 쪽으로 진출을 굉장히 많이 하고 있는 상황에서 그런 업체 중 하나가 이제 우린 거고, 뭐 다른 인도네시아, 말레이시아, 싱가포르 이쪽으로도 해외로 많이 진출했잖아. 다른 한국에 있는 웹툰 사업들이, 그지? 근데 오늘 아침에 이제 대표님 통화를 했는데 몇 명 해고한지 알아? 들었어?
몇 명까지는 못 들었고 많이 구조정리 조정이 됐다고 들었습니다.
구조조정 엄청 했어. 왜냐면 냉정한 거야. 아, 돈이 안 되는데 그 월급은 누가 줘?
지금 쉽지 않은 상황이라고 한국도 많이 그렇다고 하네요. 네.
맞잖아. 야, 나도 영상을 매일 이렇게 찍는 것도 내 삶을 포기하고 그냥 이거 하고 있는 거지. 아니면 월급 어떻게 주냐, 직원들. 잘 될 수도 있지만 안 될 가능성이 훨씬 더 큰 게 사업이거든. 근데 세상은 진짜 냉정한 거야. 내가 어려울 때 도와줄 수 있는 사람 없어. 사실. 내 스스로 이겨낸 거 말고는 진짜 없거든. 내가 휘청일 때 있잖아. 내 주변 사람들은 더 많이 떠나. 진짜. 왜냐, 돈 빌려달라 할까봐. 아니면 이젠 더 이상 나한테 바랄 게 없는 것들. 나한테 바랄 게 없는데 뭐하러 내 주변에 남아있겠어. 사업은 힘들 때 주변 사람들도 같이 잃어. 돈만 잃는 게 아니라. 나는 두 번 망하고 싶진 않아. 그래서 이 조직을 어떻게 또 다시 살릴지는 내가 한번 꼼꼼하게 다시 검토해봐야 되니까 좀 한눈에 보기 쉽게 다시 뽑아줬으면 좋겠어. 너 상황도 이해는 돼. 너도 최선을 다했지만 결과를 못 만들어낸 거에 대한 자책도 있을 거고, 그거에 대한 스트레스 많이 받을 거고, 물론 더 많은 서포트를 또 바랄 수도 있는데, 물론 나의 서포트가 부족했을 수도 있고, 결과론적인 얘기잖아. 이미 상황이 벌어졌는데 어떻게 지금부터 어떻게 이 조직을 다시 꾸려가느냐의 차이인데, 나중에 이걸 잘 극복했을 때는 시간이 지나서 보면 그냥 하나의 또 재미있는 에피소드고 경험이야. 그래서 너무 낙담하지 말라고. 그래도 너 구독자분들이 너는 진짜 많이 응원해 주신다. 그래도 네 팬은 진짜 많아. 내가 항상 댓글 읽어보는데 진짜 상훈이는 복 받았다. 진짜 상훈이 좋아해 주신 분들도 많고 응원해 주신 분들도 많고, 또 조회수가 이렇게 잘 나온다는 거는 그만큼 너의 애증이 있다는 거야, 사람들이. 오늘 영상 찍을 거야?
네.
못 찍어.
관련해서 이 내용 관련해서 얘기해야죠.
너는 이 내용 관해서 찍지 마. 문제 괜히 뒤에서 또 말 이상한 거 해갖고 또 일으킬 생각하지 말고 그냥 재미있는 것만 찍어. 괜히 너가 사업적인 얘기해갖고는 또 문제 생길 또 여지 만들지 말고. 내가 진짜 얘기할게, 진짜. 네 월급 삭감도 네가 먼저 꺼낸 거야, 처음에 영상에서.
그때 말씀드렸잖아요, 그때.
뭐 언제 말씀, 나 한국에 있었어, 이 사람아.
대표님, 이게 정말 정말로 이거는 네, 네.
너 내가 뭐라 했는지 알아? 내가 한국에서 영상 갑자기 네가 월급 삭감 영상 올린 거야.
급여 조정 얘기 그 얘기 말씀드렸잖아요. 그때.
그건 너랑 나랑 얘기였지.
아니 그러니까 그거 올린다고 말씀드렸잖아요.
언제 얘기했어? 내 한국에서 얼마나 당황했는지 알아?
진짜 저 얼마나 그때 그거 관련해서 올리 올릴 거라고 그때 얘기하고 한국 가셨잖아요.
야, 이거를 왜 올리지 얘?
제가 그래서 그거
뭔 소리야, 나 한국에 있었는데 애초에.
대표님이 야 솔직한 게 최고야 맞아 그러면서 그러셨잖아요. 솔직한 게 최고라고.
뭔 아니, 상황 좀 꼬우지 마. 야, 네가 책임지지 못할 내용은 얘기하지 마. 난 내가 책임질 수 있는 내용만 지금 얘기하고 있는 거야. 내가 이 얘기를 한다는 거는 나 이 조직 다시 살릴 방법을 찾겠다는 거야. 너 이 조직 살릴 수 있어?
그러니까 뭐 확신, 확신, 확신 말하고.
야, 이제 누군가 싼 똥 내가 지금 확실하게 치우겠다는 얘기야. 그러니까 너 이제 걱정하지 않아도 된다는 얘기야, 상훈아. 이제 네 손을 떠났어, 이 조직은. 너를 해명하려고 할수록 있잖아. 누군가는 너에 대한 그 반론을 해야 돼. 근데 그게 누구냐? 나야. 너가 이 내용에 대해서 반론을 하면 할수록 감당하지 못할 내용들이 계속 나와. 진짜 내 이건 얘기할게. 현명하게 대처해. 이거를 내가 책임을 물지 않는다는 거는 내가 해결하겠다니까 그냥 너는 내 뒤에 숨으란 얘기야, 상훈아. 무슨 말 이해되지? 그냥 할 수 있는 것만 열심히 하면 돼. 지금은 다른 거 신경 쓰면 할 수 있는 것만. 자꾸 어설프게 나 따라하지 말고 상훈아, 내가 찝어주는 것만 그냥 속성만 가져가. 무슨 말 이해돼? 아직까지는 너의 생각을 담아서 영상을 찍기에는 너가 많이 부족해. 그래서 내가 찝어주는 것만 하잖아.
알겠습니다.
그러면 너의 스킬이 자연스럽게 올라갈 거야. 자연스럽게. 아직까지 뭐 하려고 하지 마. 알았지? 약속? 아니, 뭘 잘하려고 하지 마.
네.
오케이?
노력해보겠습니다. 노력해보겠습니다. 네.
약속. 진짜로. 너, 너 진짜 돈을 벌게 해주려고 지금 최선을 다해서 노력하는 거야.
대표님 말씀 항상 그 귀담아 듣고 있죠, 정말로.
응? 응.
네.
그러니까 지금 상훈아, 너가 내가 올리는 영상 속에서 아, 저거는 내가 이렇게 좀 반론을 하고 싶은데 이런 게 분명히 있을 수도 있어. 근데 그거를 나랑 영상을 통해서 나랑 같이 있을 때 얘기를 하는 거랑 너 혼자 얘기하는 거랑은 나를 되게 저격하는 것처럼 보일 수 있단 말이야. 그러면 그냥 전쟁이야.
그러니까요. 그래서 그거에 대해서 대표님 말씀하신 것처럼 처음부터 교통정리가 돼야 된다는 얘기죠.
그러니까 음, 음, 음. 내 말은 뭐냐면 상훈아, 이런 거 저런 거 그런 거 그냥 다 덮어두고 지금 상황에서 네가 최선을 다할 수 있는 것만 하자 이거야.
네. 네. 유튜브 영상 열심히 하는 것도 맞잖아요.
응?
네.
내가 거기 컨텐츠 지금 거의 다 찝어주고 있잖아.
네. 그러니까요. 네.
그지? 그것만 지금 잘하면 상훈아, 너의 머릿속에 있는 걱정들은 많이 날아갈 거야.
제가 뭐 반목하고 이런 게 아니라 예를 들어서 만약에 올라왔을 때 잘못된 내용이 있으면 대표님한테 제가 말씀을 드리는 거지.
지금 이 당시에 아, 이거 부당한데 뭔데 이런 생각을 해서 그거에 대해서 확 너도 모르게 그냥 벅 이렇게 돼버리잖아. 나중에 되돌릴 수 없는 상황이 분명히 발생될 수 있으니까 그렇게는 하지 말고 이 위기라는 거를 감지하고 지금은 다 같이 열심히 힘을 합쳐서 움직여야 될 때지 지금 우리가 뿔뿔이 흩어져야 될 때가 아니거든.
그럴 수 있죠. 맞아요. 지금 당장은 네, 대표님, 네.
그래서 그냥 내가 너한테 주문하고 싶은 거는 네가 할 수 있는 역할만 했으면 좋겠다. 나머지는 내가 수습을 할게. 응? 지금 일단 내가 교통정리 되기 전까지는 일 지금 아무것도 벌리지 않는 걸로. 오케이? 상훈이 뭘 하려고 하지 마.